아+ 아+ <엄마처럼> 잘 혼내서. <laughs> 네, 진짜. 어. 그냥 다쳐요. 아+ 입이 그냥 다쳐요. 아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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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이처럼 잘. <laughs> 아 부담되진 않고. 맞지. 아, 맞지. <laughs> 너무 귀엽죠. 맞아. <laughs> 아, 빨리. 거 <laughs> 어, 이게 형 아, 이게... <laughs> 너무 이게 쉬... 원샷 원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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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세자르타 호고 있는 처밥입니다 아자. 현 쉬워해요. 저는 어디 있는죠? 자. 아, 어디? 앞에 뒤에. 아 위에. 해. 어, 지금 저보다 잘하는 거 같다니까. 맞아. 넌 아니야. 저는 언니들도 한국어 많이 가르쳐 잖아. 너가? 아, 너가? 언제 진짜. 어, 진짜, <laughs> 진짜, 진짜 쉬워요. 그리고 그리고 학원만 가도 돼요. 한국어는 가르쳐. 어, 그런 거. 그런 거 없어요. 얘네. 얘네. 학원 요즘 진짜 내가 못 알아들어. 응. 진짜. 알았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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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우리 팀에서도 윤놈 주먹 하나 더 준다. 윤놈 주먹 하나 더 준다. 주먹 하나 더 준다. 아 정확하죠. 정말 주먹으로 한대빡 날리고 싶죠. 아난 아! 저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. 맞아. 저... 어요장원 녀. 원 오케이. 아제 반말 다르고 애매하게. 장원 녀. 어. 예. 존댓말이 그래서 애매한 환기도 어, 애매한 환기도 타이밍이 절묘해. 쭉 땡으로 바위 치기. 머리로 바위 치기. 머리로 바위 치기. 머리로 바위 치기. 내가 야! 구 가르치겠어? 내가 누구 가르치겠어? 어떻게 어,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<laughs> 뭐, 아, 어떡해 오, 어떡해 나랑 만나보네 어떡해 생각해 <laughs> 어떡해 <laughs> <어떻게> 생각해 어떡해 생각해 너는 왜나 줬다고 줬다고 미하 무승부 되세 미하 무승 아니에요. 미안 하지마! 아니에요. 미안 하.. 하.. 하찬아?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미연이 바보. 왜 바보가 맞았으. 하가 어디 있어? 맞았어. 미연! 미하 근데 왜하예하 없잖아요 네하 없어요 그냥, 그냥 아, 그렇게 거예요. 말 아. 미하는 미한 바보라는 거죠 맞아요 그거 기억하면 돼요 선생님 제 커요 뭐가 커요? 신분 신분 신분? 와, 신분. 한국말 잘한다 저스티 저 뭐예요? 무슨 뜻이? 흰자 찜만두 이런 거? 아니에요 어, 먹고 싶어 찜질밥 말투 따라해봐요 찜진만또 있어요 찜진만 소순 s 소순 n 대박! 이거다 네 so 은 네, 무슨 뜻이야? 명 o 면 n 면... o s o 면 n so soon, so 니 o 면 n so soon, so soon, so s, <저 면허. 연어>. <S> 슬워요, 슬워, 미안 바보. 면 비슷해졌어. s 니 맞아 뭐라고? 진짜 나도 놀랬다 야 내가 맞 Mother. b 대력 테스트로 대체할 거예요 뭐지? 꼰대 뭐예요? 박수 뭐예요? h e r Moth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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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o t h 런 게. 꼰대입니다. 요런 게. 요런 게. 아, 요런 게. 저 방에 까었어요까그에 그까 요까 그까 지까 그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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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